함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우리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4장 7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전도서 4장 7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 원래 오늘 생명의 삶 본문은 4장 전체인데요. 그 가운데 7절부터 12절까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951쪽 전도서 4장 7에서 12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또다시 해 아래에서 헛된 것을 보았도다. 어떤 사람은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이 홀로 있으나 그의 모든 수고에는 끝이 없도다. 또 비록 그의 눈은 부요를 족하게 여기지 아니하면서 이르기를 내가 누구를 위하여는 이같이 수고하고 나를 위하여는 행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가 하여도 이것도 헛되어 불행한 노고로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 가지고 하나보다 둘이 좋은 이유, 하나보다 둘이 좋은 이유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 옛 속담 가운데 배찍장도 맞들면 낫다라는 그런 속담이 있습니다. 아무리 쉬운 일이라도 함께 힘을 합쳐서 하게 되면 훨씬 쉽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우리나라 속담에만 이런 뜻을 가진 속담이 있는 것이 아니라 서양의 속담에도 똑같은 속담이 있습니다. 한 사람의 머리보다는 두 사람의 머리가 낫다. 두 사람의 머리를 합치면 더 좋다라는 뜻의 그런 속담이 있는데요. 이처럼 두 사람이 함께 힘을 모아서 일을 할 때 한 사람이 혼자 일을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잘할 수 있다라는 것은 동양, 서양을 막론하고 인류가 공통으로 느끼고 또 경험하여 알고 있는 일반 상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도 이와 같은 인생의 진리를 이 전도서의 저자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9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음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임이라. 두 사람이 하는 것이 한 사람이 하는 것보다 더 낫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이 전도서의 저자는 두 사람이 함께 협력할 때의 좋은 점을 이 세 가지를 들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10절입니다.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자, 두 사람이 함께 있으면 그 가운데 한 사람이 넘어졌을 때에 다른 한 사람이 붙들어서 일으켜 세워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혼자 넘어져서 일어설 수 없을 때 만약 옆에 누군가가 있다면 붙잡아 줄 수 있고 세워줄 수 있다라는 것이죠. 결과적으로는 두 사람이 함께 있을 때에는 두 사람 모두 다 넘어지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두 사람이 함께 할 때 좋은 첫 번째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11절입니다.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자, 여기서 함께 누운 이 두 사람은 우리가 언뜻 보면 함께 잠을 자는 부부라고 이해할 수 있지만 이 앞뒤 문맥을 놓고 이해를 해보면 이것은 부부를 염두에 두고 쓴 표현이라기보다는 함께 길을 걸어가는 여행객을 염두에 두고 하고 있는 말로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이 팔레스타인 지역은 우리가 익히 들어서 알고 있듯이 밤이 되면 기온이 뚝 떨어져서 매우 추운 곳입니다. 먼 길을 가는 사람들은 밤이 되면 이제 그 가는 길에서 잠을 자야 하는데 이 추운 날씨 때문에 따뜻하게 자기 위해서는 불을 피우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불을 피우는 것이 불가능할 때는 어떻게 하느냐? 그럴 때는 이들에게 있는 것은 오직 겉옷밖에 없었습니다. 겉옷을 벗어서 덮고 자야 하는데 두 사람이 함께 자면 어떻게 됩니까? 두 사람이 함께 자면 서로의 체온에 의지하여서 잘 수가 있는 겁니다. 옆 사람의 체온으로 인해 한 사람이 잘 때보다 더 따뜻하게 잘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먼 길을 갈 때에도 밤이 두렵지가 않은 것입니다. 자, 이것이 두 사람이 함께 할 때의 좋은 두 번째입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 12절입니다. 우리가 자주 듣고 또 암송하고 있는 구절인데요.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자, 이것은 이제 적의 공격을 받을 때를 가정하고 하는 말입니다. 만약 적이 침입해 왔을 때 한 사람일 때보다는 두 사람일 때 더 쉽게 방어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두 사람일 때보다 더 강력한 것은 바로 세 사람입니다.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어떤 줄을 끊을 때를 생각해 보면 한 줄은 힘을 조금 주면 쉽게 끊을 수가 있습니다. 두 줄일 때는 어떻습니까? 두 줄은 조금 끊기가 쉽지 않습니다. 반면에 세 겹으로 묶여있는 줄은 우리가 힘으로 끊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함께 협력할 때의 좋은 점에 대해서 이렇게 전도서의 저자는 이 줄을 비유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한 줄은 쉽게 끊어지고 두 줄은 조금 쉽지 않지만 세 겹줄은 매우 어렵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함께함의 좋은 점 세 번째였습니다. 자, 그런데 사실 오늘의 이 본문은 우리가 이렇게 간단하게 이해하고 넘어갈 이야기가 아닙니다. 처음에 이야기했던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 또는 두 사람의 머리가 한 사람보다 낫다라는 이런 일반 상식의 이야기를 지금 이 전도서의 저자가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 보편적인 원리를 그저 우리에게 단순하게 전달하는 것이 아닙니다. 더 효율적으로, 더 능률적으로 일을 잘하기 위해서는 두 사람이 함께 힘을 모아서 협력해야 된다. 지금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 9절부터 12절까지 두 사람이 함께함의 좋은 점을 이야기했는데, 사실 전도서의 저자는 이 9절부터 12절까지를 말하기 앞서서 먼저 우리에게 8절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자, 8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어떤 사람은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이 홀로 있으나 그의 모든 수고에는 끝이 없도다. 자, 어떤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일을 합니다. 아주 열심히 일을 합니다. 끝이 없는 수고를 통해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일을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에게는 자녀도 없고 형제도 없습니다. 주변에 아무도 없이 오직 자기만을 위해서 일을 하고 열심히 재산을 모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을 두고 전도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또 비록 그의 눈은 부요를 족하게 여기지 아니하면서 이르기를 내가 누구를 위하여는 이같이 수고하고 나를 위하여는 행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가 하여도 이것도 헛되어 불행한 노고로다. 자, 사실 이것이 개역개정 성경으로 읽으면 선뜻 머리에 이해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우리말 성경으로 한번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말 성경 8절입니다. 혈혈단신으로 아들도 형제도 없는 사람이 있는데 그는 끝도 없이 열심히 수고한다. 그러나 쌓여가는 재물도 그의 눈에는 도무지 흡족하지 않고 내가 누구를 위해 이렇게 열심히 일하나, 내 영혼이 왜 이렇게 누리지도 못하고 있나라고 말하지도 않으니 이것 또한 허무하고 비참한 일이다. 자, 자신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면서 재산을 모으지만 이것을 가지고 사랑하고 헌신할 대상도 없이 그저 재산을 모으는 일만을 목표로 삼는 이 사람의 삶은 허무하고 비참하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 사람과 대조하여 나오는 것이 9절부터 12절까지라는 것입니다. 즉 9절부터 12절까지 우리가 보았던 이 두 사람이라는 것은 그저 두 사람이 함께 힘을 모아서 더 효율적으로, 더 능률적으로 일을 하여서 나에게 유익을 얻자, 이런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두 사람은 서로가 서로에게 사랑의 대상이요 헌신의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면서 서로를 위해서 사랑으로 헌신하며 협력하는 것, 이것이 진정 가치 있는 삶이라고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감당해야 하는 수고에는 반드시 사랑하고 헌신해야 할 대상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한 대상 없이 그저 나만을 위해 살아가는 삶은 허무할 뿐이라는 것입니다. 자, 아까 제가 함께함의 좋은 점 세 가지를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 세 가지를 읽어나가면서 이것을 누구에게 적용하느냐? 나에게 적용하는 것이죠. 아, 내가 함께하면 내가 넘어졌을 때 나를 일으켜줄 사람이 있는구나. 내가 혼자 가는 길이 아니라 누군가 함께 가면 내가 따뜻해질 수 있는구나. 하지만 성경은 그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함께 협력하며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쓰러질 때 손 내밀어 일으켜 세워주는 삶이 가치 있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함께 누워서 나의 체온을 내 옆에 있는 사람에게 나누어주는 삶이 가치 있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혼자 있으면 누군가의 공격에 넘어질 수밖에 없는 어떠한 사람을 위해서 함께 싸워주고 함께 든든한 삼겹줄을 만들어주는 삶이 바로 가치 있는 삶이라고 지금 전도자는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삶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성육신 하셔서 이 땅을 살아가시는 동안에, 특별히 공생애 기간 동안에 이 땅에 그 어떤 누구보다 바쁜 삶을 사셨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밤까지 정말 쉴 틈 없이 수고하며 사셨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의 그 바쁜 삶에는 또 그 바쁜 모든 일에는 항상 사랑하고 헌신할 대상이 있었습니다. 가르치는 제자들이 있었고요. 고치는 병자들이 있었고요. 사랑하는 죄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그 십자가의 길에도 역시 사랑의 대상, 헌신의 대상이 있었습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지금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지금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하고 있는 여러 가지 일과 수고에는 사랑과 헌신의 대상이 있으십니까?
오늘 본문 8절에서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는 사람이 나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성경은 맹목적인 수고를 하며 살아가는 사람은 다 가족이나 형제가 없는 그런 독신자를 말하는 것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부양해야 할 가족이 있는 사람들 중에도 가족을 위한다는 명목으로 끝없이 자신의 부와 권력에 집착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가족들에게 행복을 주기보다는 오히려 그런 욕심 때문에 가족들에게 상처와 아픔을 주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러면서 말하죠. 내가 누구 때문에 이렇게 고생하고 있는데. 사실 하지만 옆에 있는 사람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기를 위한 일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옆에 가족을 두고도 사랑과 헌신의 대상이 없는 일을 하면서 살아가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일을 통해서 사랑하고 헌신해야 할 대상은 나의 가족이 될 수도 있고, 가족이 없어도 나의 이웃이 될 수도 있고, 가족과 이웃이 없을지라도 우리에게는 교회 공동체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이 하루 동안 우리의 모든 수고와 노력들이 그저 맹목적인 열심과 또는 나를 위한 애씀이 아니라 내 옆에 내가 함께 살아가고 내가 함께 협력하는 나의 동역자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위한 헌신으로서의 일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할 때에 두 사람의 수고함은 좋은 상을 얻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상이라는 것은 단순한 상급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보상의 의미의 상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상은 무엇이냐? 내 옆에 동역자들과 함께함으로 얻는 인생의 유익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동역의 기쁨이 있고요, 동역의 유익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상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렇게 서로 사랑하면서 또 서로 협력하면서 사랑과 헌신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비하신, 우리의 삶에 허락하신 동역을 통한 기쁨과 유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그렇게 인생의 참 의미를 깨닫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